부산 택시 기본요금이 사 년 만에 오백 원 오릅니다.
결정하였습니다.
바뀐 요금제는 다음 달 십오일부터 적용됩니다.
운송
기본요금을 제외한 주행요금은 백삼십삼 미터당 백 원으로 현행대로 유지됩니다. 부산시는 일일 물가대책위원회를 열고 다음 달 십오일 새벽 네 시부터 중형택시 기본요금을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으로 오백 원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했는데 택시업계의 경영 여건이
모범택시와 십 인승 이하 대형 승용택시의 기본요금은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천 원 인상됩니다. 이번 인상은 택시업계의 경영 악화에 따른 겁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까지 겹치면서 휴업 차량이 급증하며 부도 위기감까지 확산했습니다. 부산시 교통국장은 택시업계의 열악한 여건을 고려해 불가피하게 기본요금을 인상하게 됐지만 시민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행요금은 동결하고 이 년 전 요금을 인상한 수도권 수준에 맞췄다고 설명했습니다.
운송 수지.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